짜잔, 여러분들 제가 콘치즈 불닭이랑 타코야키 준비했어요. 콘치즈 불닭 콘치즈 엄청 많이 했어요. <laughs> 겁나 꾸덕해 보여. 먹어볼게요. 와, 진짜 미쳤다. 타코야키. 타코야키는 9알이에요. 미쳤어. 아, 제가 지금 소리 느끼해가지고 불닭이 너무 땡겼어요. 콘 올리고 진짜 미쳤다. 진짜 스트레스 풀리는 맛. 콘을 듬뿍듬뿍. 진짜 한 바가지. 다 먹었어요. 타코야키 2알 남았는데 배가 불러가지고 여기까지만 먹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맛있는 식사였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벼르고 벼르다가 와플 시켰습니다. 제가 근데 조금 있으면 술 마시러 나가야 돼서 급해요 지금. 아메리카노도 있어요. 얘는 로투스 크런치 와플, 얘는 오레오 크림치즈 와플이에요. 얘 먼저. 너무 맛있는데요? 당 충전. 여기 뒤에 크림치즈가 깔려있어요. 맛있다. 그 다음에는 로투스 먹어줄게요. 완전 뚱뚱해.
<laughs> 이렇게. 맛있어. 여기 로투스 잼이 있어요. 이게 진짜 맛있다. 존맛. 저희 집에 친구가 술 먹으러 가기 전에 잠깐 들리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친구 맛봐라고 주고 싶어가지고 조금만 자르고 이 정도는 친구 줄게요. 우선 존맛이었습니다, 진짜. 안녕. 짜잔! 여러분들 신라면 투움바 진짜 먹고 싶었는데 이거랑 압도적 제육김밥 사왔어요. 뭔가 두 개 조합이 괜찮을 것 같아서 비비질 않았어. <laughs> 진짜 이거 진짜 궁금했어요. 일단은 먼저 이 투움바 먼저. 약간 로제 불닭 맛? 김밥을 같이 잡아서 맛있다.
잘 먹었습니다. 1조합 추천. 안녕. 이거 CU에서 팔길래 궁금해서 들고 왔어요. 알감자 찰떡꼬치. 제가 메가커피 감자빵 진짜 좋아하거든요. 궁금해. 무슨 맛일지. 맛있는데요? 메가커피 감자빵 맛은 아닌데 이렇게 생겼어. 고소한 감자 앙금이랑 쫀득한 찰떡 이렇게 있대요. 근데 약간 뭔가 크림치즈 맛도 나는 것 같기도 하고. 맛있다. 짜잔, 여러분들 저희 집에 이 코코 그래놀라라는 시리얼이 있는데 이게 되게 맛있거든요. 이거 오후에 타 먹으려고요. 근데 중요한 거는 보통 시리얼 아침에 많이 먹잖아? 지금 <laughs> 밤 12시라는 점. 그리고 제가 찰떡꼬치 감자만 먹었잖아요. 그거 고구마도 있는 걸로 아는데 고구마가 안 보여서 자색 고구마 이야기라도 사왔어요. 얘는 보면 코코볼에 이렇게 그래놀라가 같이 있는? 맛있죠? 맛있어요. 빈츠도 담가 먹으려고요. 궁금하니까 빵도 먹어볼게요. 우와, 완전 윤기가 흘러. 딱 봐도 쫀득쫀득하게 생겼는데요? 술떡 재질? 아, 얘는 제가 볼 땐 식감이 진짜 한 반은 먹고 들어가는 것 같은데? 너무 맛있어요.
지금 너무 피곤한데 이거 먹고 나니까 진짜 꿀잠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안녕.